다 너무 좋고 그 엔딩 때 각자 정확한 포즈를 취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잘할 수 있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여기 예결 언니 있는데.
너무 떨려요.
소감이 어떠세요?
그러니까 이거가 이제 베이스를 잡아서 찍는 해결하시죠.
재밌어요. 부끄러워.
누가 제일 마음에 안 들어요?
나겠지.
이 사람이요.
나겠지.
늦잠을 잤거든요.
아니.
늦잠을 잤거든요.
사실 이걸 대신에 음악 마지막
늦잠을.
혹시 이따가 그 남자 공부하는 연기씬 누가
이거 예쁜데요?
그럼 공부는 너가 해. 안경 써서.
그래.
스마트하게.
아. 제일 내 포부야.
정연아 어때? 여기 서울대생 같아?
관광공사.
이거요? 이걸로?
뭔가 좀 더 스마트해 보이지 않아? 서울대생 같지 않아? 알파고 같아.
감독님의 시선으로 봤을 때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이쪽에 이쪽에 이렇게 일자로 하는 거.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그치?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감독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야, 얘로 딱딱딱 해가지고. 해봐 해봐 해봐.
이렇게 해서 고개 위주로 이쪽. 야, 사람 얼굴을 보고 그렇게 놀라면.
아니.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아. 착하게 살겠습니다. 날개짓 좀. <laughs> 좀,
똑같은 거 하고 요번에 좀 가까이 있는데 칠판 많이 활용해 주세요.
예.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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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배고프신가요?
죽을 것 같아요.
배고프신가요?
무지 배고파요. 말 걸지 마세요. 이런 sweet한. Stop.
나랑 결혼해줄래?
이게 원래 제일 맛있는 후식의 양이에요. 얼른 드세요, 얼른 드세요.
언니 떡갈비 좋아요? 갈비가 좋아요?
갈비.
지금은 느낌이 뭐냐면 되게 신중하게 문제를 푸는 느낌이에요. 아, 좋아요. 그런 느낌 더 해볼게요. 지금까지는 그냥 고민이 되는 건데 짜증난 건 아닌 것 같아요. 조금 더 스트레스 받아야 돼요. 더 해주세요. 화가, 그렇죠. 아! 제가! 자, 하이, 액션! 네, 컷. 한 번 더 할게요.
아니, 잠깐만. 어이, 여학생이.
아, 나
어떡하지?
너무 진심 바라봤어요.
오, 계시면 젠가 해본 적 있어요?
연필이 많이 크네요.
전문이요?
성장했어.
손을 좀 떨긴 하는데.
아, 이거 공부하는 좀 저기 좀 합시다.
이 아저씨가 이거 근데 고기만 밴드 아니야?
이거 말이 안 돼. 이거는 배워도 저 정도 못해.
애기가 너무 극찬이.
끼고 싶지?
왜 잘해 너네? 왜 잘해? 왜 잘해?
우리는 과외 안 다니거든. 우리는 학원 안 다니거든.
우린 젠가도 해봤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 너무 귀엽죠? 네, 저희 예결밴드가 이번에 지학사와 함께 뮤직비디오와 광고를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나요? 저희도 촬영하면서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앞으로 저희와 지학사의 많은 활동들 지켜봐 주시고요. 네, 그리고 예결밴드, 지학사 모두 모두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 같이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안녕! 뿅! 뿅! 뿅!
오.
<laughs>
컷이요.
All I can say is I look like new money, and the only thing I